자, 이 좌변식을 우변식으로 이렇게 고치라는 문제인데, 이 좌변을 우리는 이렇게 말하죠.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했다. 이렇게 말하고요. 우변은 x 빼기 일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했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이 어, 뭐 접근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어, 계수비교법. 자, 이 계수비교법도 크게 두 가지로 지금 우변을 정리해서 우변 정리하는 것은 식이 너무 복잡하죠. 이건 정말 복잡합니다. 그죠? 이게 미, 어, 이게 문자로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어, 저 우변이 너무 복잡하니까 요렇게 어, 좀 치환해서 이 우변 x 빼기 일을 뭐로 합니까? 요 t로 치환을 합니다. 그러면 우변은 at 삼승 더하기 bt 제곱 더하기 ct 더하기 d니까 우변은 깔끔하게 정리가 됐고요. 그렇게 해서 x에 뭐를 넣어서 t 더하기 일을 넣어서 이렇게 정리하는 이런 방법으로 해서 계수 비교하는 이런 방법. 이것도 상당히 뭐 괜찮은 방법이죠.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수치 대입법. 자, 요 수치 대입법은 A, B, C, D 네 개를 구해야 되니까 어, 미정계수 네 개를 구해야 되니까 수치 네 개를 대입해서 어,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연립방정식 풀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가장 이 문제 푸는데 효과적이고 실제로 이제 이 문제를 가르치는 어, 선생님들 또는 이 문제를 출제한 사람들은 이 연조립제법을 알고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그래서 요 문제 풀이법으로 조립제법을 연속적으로 사용하여 어, 문제를 푸는 연조립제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조립제법도 이것도 이 사실은 식의 관점에서 어, 그 식에서 이게 나눌 때 나머지 요 그 관점에서 이 식을 어, 쭉 풀어서 이 설명을 하는 게 이제 어, 정통적인 방법인데 어, 그렇게 하니까 이제 어, 우리 직관적으로 바로 좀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직관적으로 요 문제를 바로 이제 쉽게 이해하는 방법이 우리가 바로 진법이라는 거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전에는 진법을 우리 다 배웠는데 요즘은 교과 과정에서 이렇게 좀 사라져 가지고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우리가 뭐 컴퓨터를 배우거나 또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한다면 이 진법에 대해서 좀 필수적으로 어, 기초적으로 좀 알아야 되고 뭐 이러니까 어, 상식적에서 상식선에서 우리가 수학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이 진법도 어, 알아 어, 별로 어려운 내용도 아니고요. 그죠? 그래서 진법은 어, 기본적으로 어, 뭐 알고 있으면 또 괜찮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하려는 바가 뭐 이진법이나 오진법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제가 설명하려는 건 아니고, 지금 그냥 쉽게 십진법, 우리가 일상적으로 십진법을 사용하니까 어, 십진법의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진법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십진법. 예를 들어서 오천삼백이십일이 있다. 어, 십진법수 오천삼백이십일. 자, 이거를 자, 십에 대해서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럼 오 곱하기, 사실은 얘가 이거죠. 오 곱하기 십의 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십의 제곱. 맞죠? 이게 천의 자리, 백의 자리 더하기 이 곱하기 십, 십의 일 승 더하기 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자, 이게 오천삼백이십일을 어떻게 한 겁니까? 지금 음, 십이 몇 번씩 곱해져 있는가를 기준으로 얘를 이렇게 정리를 한 거거든요. 십에 대해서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 x 빼기 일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 자, 요 수를 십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십이 몇 번씩 곱해져 있는가를 이렇게 알고 싶으면 얘를 십으로 연속적으로 나눠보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자, 우리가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요. 오천삼백이십일 이거를 십으로 나누면 자, 몫이 얼마 나옵니까? 오백삼십이가 나오고 나머지가 일 나오죠. 맞죠? 그리고 자, 또 얘를 또 십으로 나눠봅니다. 그러면 오십삼이고 나머지가 얼마? 이가 되고요. 또 십으로 나눠보면 어, 몫은 오고 나머지가 이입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겁니다. 자, 이 일은 어떻습니까? 어, 오천삼백이십일을 십으로 나누었을 때 얘가 몫이고, 그죠? 몫이고 얘는 어, 나머지잖아요. 그럼 이 일에는 십이 한 번도 안 곱해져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를 설명을 하면 이런 거죠. 오천삼백이십일은 어떻습니까? 십으로 나누었으니까 어, 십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오백삼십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요 일에는 십이 한 번도 안 곱해져 있고 이 몫에는, 이 몫에는, 몫에는 십이 한 번 곱해져 있는 겁니다. 십이 한 번. 그러니까 오백삼십이에는 십이 요렇게 한 번 곱해져 있고 여기는 십이 한 번도 안 곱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사실은 어, 십이 한 번도 안 곱해져 있으니까 십의 영승 어, 요렇게 되면은 십이 한 번 더, 그러니까 요게 일이, 일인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럼 여기는 오백삼십이를 또 십으로 나누었을 때 그때 이 나머지죠. 그러니까 십으로 한 번, 두 번 나누어서 안 됐으니까 한 번은 됐으니까 요 이에는 십이 한 번 곱해져 있고요. 그죠? 십이, 여기는 십이 한 번 곱해져 있죠. 요 오백삼십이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십이 한 번 곱해져 있고 어, 요 오십삼에는 십이 한 번 나누어서 됐고 또 나누어서 된 거니까 십이 연속적으로 어, 두 번, 두 번 나누어서 된 몫이니까 요 오십삼에는 십이 두, 두 번 곱해져 있는 겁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게 십이고요. 자, 이 오백삼십이를 또다시 뭐로 나누는 겁니까? 십으로 나누면 십 곱하기 오십삼 더하기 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요게 어, 결국은 이렇게 분배를 하면 어, 오십삼 곱하기 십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십 더하기 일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한 번, 두 번 나누었을 때 어, 두 번까지 안 나누어지고 그때 남은 나머지니까 요 이에는 십이 한 번 곱해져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자, 요거는 요 이는 뭡니까? 어, 오천, 아, 여기 나머지가 삼이네요. 그죠? 그러면 자, 여기는 어떻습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안 된 나머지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안 된 나머지니까 십이 딱 두 번까지 곱해져 있고 여기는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다 됐으니까 이 오에는 십이 세 번 곱해져 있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마찬가지로 그러면 십이 몇 번씩 곱해져 있는가를 기준으로 어, 이거를 정리를 한다면 십으로 연속적으로 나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도 x 빼기 일이 여기서 똑같잖아요. 요 x 빼기 일이 요 십과 같은 그런 겁니다. 이 x 빼기 일이 몇 번씩 곱해져 있는가를 기준으로 이 식을 정리하라고 하면 x 빼기 일로 연속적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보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어, 답을 이제 구해보면 이런 거죠. 조립제법 바로 쓰면 되겠죠. 일, 일, 얼마인가요? 일, 일, 마이너스 팔, 칠, 마이너스 팔, 칠. 그러면 얘를 뭐로? 어, 일로, 일로 나누는 거죠. 조립제법 일, 일. 어, 몫과 나머지를 다 알아야 되니까 조립제법을 쓰는 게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다 알아야 되니까 조립제법을 쓰는 게 좋겠죠. 그럼 일, 일, 이, 이, 마이너스 육, 그다음 마이너스 육. 그러니까 요 나머지 일. 자, 그럼 요게 일이 뭡니까? 요 D죠. 요 D. D가 일인 겁니다. 그럼 요게 D고요. 즉 x 빼기 일이 한 번도 안 곱해져 있으니까, 그죠? 음, 됐고요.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 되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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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마이너스 삼. 자, 계속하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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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러니까 요게 뭡니까? 자, 두 번째 나눠서 안 됐으니까 일이 한 번, 어, x 빼기 일이 한 번만 곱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C고요. 자, 요 놈이 뭡니까? 요게 B고, 자, 요게 A입니다. 그죠? 그래서 일, 사, 마이너스 삼, 일 이렇게 되겠죠. 일, 사, 일, 사, 마이너스 삼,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됐죠. 그러면 자, 요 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자, 요 문제 하나 풀고 가도록 할게요. 자, 활용 문제. 에프엑스는 x 빼기 사의 삼승분의 자, 이렇게 복잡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때 에프 사 점 일을 구하라. 뭐 사실 우리가 계산기만 가지고 있다면 자, 이 분모는 뭐 사 점 일 넣으니까 영 점 일의 세제곱 뭐 간단하고요. 그럼 사 점 일의 세제곱 사 점 일 세 번 곱하면 되죠. 빼기 칠 곱하기 사 점 일의 제곱 더하기 십 곱하기 사 점 일 더하기 구 이렇게 해서 단순하게 뭐 계산기 있다면 집어넣어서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어, 이 계산이 너무 좀 복잡하죠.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배운 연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자, 여기가 분모가 하필 x 빼기 사의 세제곱이 있으니까 이 분자를 분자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 에프엑스를 자, 이 분자를 어, x 빼기 사의 세제곱, 그러면 a x 빼기 사의 세제곱 더하기 b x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c x 빼기 사 플러스 d 이렇게 쓰면, 자, 이게 서로 어떻게 씁니까? 다 약분되죠. 그리고 x 빼기 사가 사 점 일 빼기 사니까 영 점 일이니까 이쪽이 이렇게 약분시켜 버리면 어, 아니면 이게 영 점 일의 세제곱이니까 천분의 일이니까 분자 분모에 천을 곱해버리면 이게 매우 간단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 어, 요렇게 식을 어, 사, 어, 위에 이 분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된 것을 x 빼기 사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된 요런 식으로 요렇게 고치면 이 계산이 에프 사 점 일에 대해서는 어, x에 사 점 일 넣는 것에 대해서는 이 식보다는 분명히 이 식이 훨씬 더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해서 자, 요거를 빨리 고쳐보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일, 마이너스 칠, 어, 십, 자, 구 됐죠? 이거를 사로 자, 연속적으로 조립해 보면 되죠. 그러면 자, 일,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사, 삼, 마이너스 팔, 그러니까 일 되고요. 자, 또 사로 계속합니다. 사, 일, 사, 일, 사, 이. 자, 그 다음에 사, 일, 사, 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어, 자, 이쪽이 어떻게 됩니까? 에프엑스는 자, x 빼기 사의 세제곱. 자, 이, 이쪽이 뭡니까? 요게 a죠. A, B, C, D 이렇게 되는 겁니다. A, B, C, D. 그러니까 x 빼기 사의 세제곱 더하기 오, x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자, 이, x 빼기 사 플러스 d가 일인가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f 얼마? 사 점 일을 넣으면 사 점 일, 영 점 일의 세제곱. 자, 이게 영 점 일의 세제곱 더하기 오 곱하기 영 점 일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영 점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됐죠. 그럼 요게 천분의 일이니까 분자 분모에 얼마를 곱할까요? 분자 분모에 어, 천을 곱해버릴까요? 그럼 요렇게 뭐 나눠서 본다고 생각해도 되고요. 자, 천을 곱하면 여기는 일 되죠. 천을 곱하면 얼마 됩니까? 오 곱하기 어, 여기가 백분의 일이니까 오십 되죠. 오십 더하기 요거는 천을 곱하니까 이백 더하기 천을 곱했으니까 천. 자, 따라서 얼마입니까? 천이백오십일 이렇게 나오죠. 천이백오십일. 자, 이해되셨죠?